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열방제자교회 개미청년단 임에녹 청년입니다. 저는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과 같은 마음으로 여기 나와 있음을 확신합니다. 무엇입니까? 윤석열 대통령님을 복귀하기를 원합니다. 복귀하기를 원하시는 분 만세!
만세!
이승만 대통령 만세!
만세!
박정희 대통령 만세!
만세!
윤석열 대통령님 만세!
만세!
여러분, 이렇게 추운 날에도 저희는 나와야 합니다. 계속해서 나와야 합니다. 다음 주에는 무조건 나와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일어납시다. 여러분들, 군번줄을 가진 1200만의 군번줄을 가진 남성들 모두 3.1절 날에 어디로 나와야 합니까? 여러분들 광화문으로 외쳐주시면 됩니다. 1700만의 세례교인들 어디로 나와야 합니까? 3.1절 날에 다른 데가 아니라, 다른 곳이 아니라 어디로 나와야 합니까?
광화문!
맞습니다. 가족분들, 친구분들 모두 데리고 광화문으로 나오셔서 윤석열 대통령님을 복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광화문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광화문만이 애국운동의 핵 중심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오로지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만이 우리가 든든히 서야 할 4대 건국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여러분들, 공산주의 사상은 정말 무섭습니다. 지금 갑자기 나온 것이 아니라 40년, 50년, 60년, 70년 이들은 우리나라 안에 계속해서 스며들어 왔습니다. 총이나 칼이나 무력으로 온 것이 아니라 깊숙이 사상으로서 침투해 왔습니다. 저희들이 몰랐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기를 무지한 것도 죄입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김정은의 모가지 한번 그냥 똑 하고 떨어뜨려 줄 수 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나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민주당 야당은요, 입법 독재가 너무 심해서 괴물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곰과 같이 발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이나 발이나 발톱과 손톱을 드러내면 뭐합니까? 칼로 잘라내면 됩니다. 칼로 잘라냅시다. 마지막 구호 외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지킨다.
우리가 지킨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지킨다.
우리가 지킨다.
3.1절 날에는 어디로요?
광화문!
3.1절에 어디로요?
광화문!
3.1절에 어디로요?
광화문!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생겼죠?